안녕하세요. 별게 다 불만인 남자 쿠사진입니다. 오늘 아씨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씨 된장. 오늘은 그 애완견이 목줄을 안 하고 다니거나 입마개를 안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요새 지금 이렇게 된 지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제 애완견이 아니라 반려견이란 말을 쓰면서 개를 키우고 그러죠. 보통 티비에서도 막 개 키우는 게 되게 뭐가 좋아요, 함께 있으면 되게 행복하고 막 그래요, 이런 이상한 소리 막 씹으러 대는데, 아 그래 뭐 어제 반은 맞는 말이지 뭐 씨, 에이 젠장 뭐 그래 그거 인정하고 인정한다 칩시다. 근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걔네가 목줄을 안 하고 댕기던가 입마개를 안 하고 댕기는 거는 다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제가 법에 관해서 얘기할 때도 그때 말을 했는데 이것도 좀 법의 맹점 같은 것 좀 하나입니다. 뭐냐면은 지금 제가 알기로, 제가 듣기로는 그래요. 뭐 개들 뭐 입마개를 필수적으로 뭐 나 밖으로 나왔을 때 입마개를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개 종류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무슨 종 무슨 종 무슨 종은 무조건 하고 나와야 한다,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아 진짜 그런 멍청한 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개가 길거리에 풀어놓고 다니는 건데 심지어 목줄도 없는 개들도 많죠. 그냥 막 진짜 바닥에 그냥 굴러 댕깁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리 와 한마디로 컨트롤 해야 돼요. 이게 지금 난 뭔 상황인 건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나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면 또 그런 사람들이 하는 필살기 두 개 있죠. 하나, 우리 집 개는 안 물어요. 이 씨발, 그건 너는 진짜 야, 야, 그 개한테 네가 밥을 주니까 안 물지. 밥을 주니까 어? 아 씨, 밥을 안 주면 <clears throat> 밥을 주니까 네 물면은 밥이 안 나오니까 그건 안다고 개도. 그러니까 안 무는 거야. 그러니까 어? 그리고 하나 더, 지금 법상으로는 안 물어도 돼, 안 물어도 난 불법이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미친 방어를 하는데, 진짜 지들 한번 겪어봐야 돼요. 진짜 이 새끼들은 한번 개한테 한번, 남의 개한테 한번 물려도 보고, 그 법이란 것 때문에, 법이라는 그 말 같지도 않은 그 테두리 안에서 한번 뒤통수 존나 맞아봐야 돼 진짜. 이 개라는 거는요, 일단 최소한 나 밖에 내보내려면 최소한 목줄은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잡고 있어야 되고요. 자기 팔이 부러져 빠진 한에서도 개를 컨트롤 해야 한다고 무조건. 왜 그러냐, 개라는 건요 무조건 어떤 종이든 상관없이 물어요. 백 퍼센트. 내가 봤을 땐 백 퍼센트 물어요. 왜 무냐, 이게 예를, 사람으로 예를 들어 생각, 설명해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를, 길 가는 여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 여자들 남자들이 한 세네 명이 달려들어가지고 막, 막 어깨가 막 이런 막 남자들이 달려들어갖고 막 강간한다고 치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자가 어떻게 하겠어요? 헛된 저항이란 거 자기는 알면서도 최소, 최소, 최소한의 마지막 보루로 뭐 팔을 휘두른다던가 발길질을 한다던가 하겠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걔네 최대자 그 최소한의 무기가 이빨이에요. 그냥 문다고. 무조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걔가 판단할 때 우리가 해를 끼칠지 얘가 그냥 얌전히 만지기만 할지 판단 못한단 말이에요. 보통 걔들은 훈련 존나게 해도 그걸 못하는 경우가 태반인데 그럼 걔가 안 물겠냐고. 아까 말했듯이 안 무는 케이스는 그냥 밥을 주니까 안 무는 거야. 그거 말고는 이유가 없어요. 그거 아니면은 이빨 부러뜨려도 이빨 뺐든가. 뭐 요새는 뭐 어떤 사람들 그러더만 그 송곳니 부분을 막 빼고 그러더만. 그게 그럴 거면 씨발 걔를 왜 키운지 난 모르겠는데 뭐 그거와 마찬가지로 성대를 막 뭐 째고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러는데 아 나 그거 왜 그런지 진짜 그럴 거 키우질 말든가 씨부랄 진짜. 어쨌든 아, 자, 원래 얘기 돌아와서 개는 일단 무조건 뭅니다. 제가 그걸 완벽하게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저희 제가 어렸을 때 살던 동네가 어떤 동네였냐면은 그냥 마을이었어요. 산속에 있는 마을. 그게 얼마나 조그만 마을이었냐면은 그 동네 그 명칭이 보통 시, 그 시, 구, 동으로 넘어가죠. 그 동보다 더 작은 단위가 이제 거의 옛날에 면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면보다 더 작은 단위가 골이에요. 골. 골이란 단위가 있는데 저희 동네가 골이었어요. 그래갖고 좀 그 마을에 슈퍼도 하나 없는 그런 곳이고 집이 근데 가구가 일곱 가구인가 여덟 가구인가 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시골 동네지. 그 동네만. 그러다 보니까 그 아파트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니까 다들 마당이 이렇게 다 있고 그런 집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다 개 한 마리씩 키웠어요. 키웠는데 그 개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지네 가족들 제외하고는 다 짖고 근처에 가면 다 물었어요. 그래갖고 집들 다 놀러 갈 때 개가 이렇게 앞 마당에 이렇게 한 마리 있잖아요. 그럼 주인 되는 애가 개를 딴 데 데리고 가든가 아니면 개 있으니까는 그 집에 오지 말고 딴 데 나가 놀자 이렇게 나왔었어요. 왜냐면 걔네도 아는 거지. 지네 자기 가족들 제외하고는 다 문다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가 진짜 한 번은 제가 그 어떤 그때 제가 그걸 처음 봤어요. 어떤 가족들이 친척들 놀러 왔는데 걔네가 무슨 시추 같은 조그만 개들을 그- 데리고 온 거예요. 진짜 애완견이라고. 나 그걸 처음 봤지. 그것도 개인가 이것도. 내가 보던 개들은 그 일반 똥개들 있잖아요. 그런 개들 키웠고 어떤 집 하나만 도베르만 두 배, 두 마리를 키우는 미친 집이 하나 있었고 뭐 어쨌든 그랬는데 그 와중에 그런 큰 것들만 보다 조그만 개를 본 거예요. 한 이만했을 겁니다. 한. 근데 걔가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걔는 걔는 목줄도 없- 그때 완전히 목줄도 없고 입마개도 없는 그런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얘는 와 얘는 되게 순해서 안 물어요 그러는 거예요. 나 그 말 믿었지. 그 나도 어렸을 때 그 우리 집 개 키운 것도 있고 하니까는 그냥 만져보고 싶어 갔습니다. 안 문다니까. 근데 얘가 주인 손을 탁 뛰어나오더니, 제가 참고로 지금도 안 문다는 개들은 저를 꼭 물어요. 이 개새끼들이 진짜 씨, 나, 나한테 왜 그래. 어쨌든 날 좀 무는데 그 개가 한 번은 그 툭 뛰어와갖고 날 보더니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했더니 나 앉아갖고 있었지. 그 두두두두 뛰어더니 내 발목 딱 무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마음에 놀래가 그때가 한 아홉 살, 열 살 된 것 같은데 놀래가지고 뭐 세게 물었는지 그건 잘 기억 안 나요. 하여간 놀래가지고 나머지 한쪽 발로 걔 목을 밟았거든요. 그 우둑하던 애가 그대로 그냥 푹 쓰러지더라고. 한 큐에 간 거죠, 그냥 그대로. 근데 그걸 보고 마을 어른들이 그 장면을 봤을, 그 어른이 한 두 명 정도 봤었는데 처음에 그 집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는데 다른 어른들이 보고 그 사람들 욕했습니다. 개가 안 무는 개가 어딨냐 하면서 욕했어요. 진짜로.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안 무는 개는 없어요. 근데 지금 법이 족같아갖고 씨발 목줄, 목줄은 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입마개도 안 하고 댕기는데 그러니까 제 생각은 좀 그래요. 아마 골든 리트리버라고 되게 순하다는 개 있죠. 그 등치 크고 그 갈색 개, 그 맞나 그 그 종 이름이? 제 개 종 이름을 잘 몰라갖고 어쨌든 그 개도 뭐 순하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땐 개도 아마 최소한 물 거예요. 개도 안 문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땐 물어. 백 퍼센트 물어 개도. 그냥 아까 말했듯이 그 여성이 막 발버둥 치, 그, 그 부질없는 발버둥 한 거 마찬가지로 최후의 무기가 이빨인데 안 물겠냐고 걔가. 무조건 뭅니다. 그 내가 봤을 땐 그래. 솔직히 이거 법을 바꿔갖고 그런 이제는 그쪽도 법을 신경 써서 입마개 무조건 백 퍼센트 조그마던 크던 밖에 내보낼 거면 무조건 필수로 착용시키고, 만약에 착용 안 시켰다 거기에 대해서 사고가 터졌어요. 예를 들어 목줄 안 했는데 목줄 안에서 뭐 차에 치인다던가 아니 누구 발길 때 치인다던가 하, 하는 거, 아니면 방금 말했듯이 뭐 내 다리를 문다는 거, 이런 거 사람을 물었을 때 예를 들어 거기서 그냥 죽인 다음에 때려 죽이던 목을 따 죽이던 죽여갖고 분탕을 끓여 먹어도 합법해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왜냐면 개라는 거는 진짜 밥 주는 사람 그 구성원 안에서만 가족이지 사람 같은 그런 가족이 아니에요. 사람과 개는 분명히 종이 다르단 말이에요. 완전 별개라고, 별개. 그 우리가 밥을 주고 하는 그런 가족의 구성원이니까는 그 냄새가 다 비슷하고, 아, 이 사람들이 같은 구성원이구나, 얘네 중에 하나도 물면은 내가 피해를 받겠다 하니까 안 무는 거지. 다른 사람을 봤을 때 개 입장에서는 그때 이게 한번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동물 그런 작은 그 사람보다 등치가 작은 동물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이는 거냐면, 사람으로 비유했을 때 사람보다 한 집채만하게 집채보다 더 큰 이런 어떤 존재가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뚜벅뚜벅 와. 그 손을 이렇게 쭉 뻗는 거야. 그렇다고 했을 때 우리는 걔랑 말이 안 통해요. 그럼 어떻게 했어? 일단 존나 무서울 거야. 개 쫄겠지, 씨발. 어, 이거 나 좆되는 건가 하면서 이 새끼 날 보내려는 건가 하고 쫄겠지. 그것도 마찬, 마가, 마찬가지로 거기 개들은 오, 씨발 쫄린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사람 같은 경우는 거의 방어제를 취하죠, 보통. 근데 개들은 그러지가 않아요. 야, 야생에선 그럴 수가 없어. 야생의 특징은 뭐냐면은 걔네 마인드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최선의 공격이 최소, 최선의 방어예요. 걔네의 목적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 이런 게 걔는 왕 하고 무는 거라고. 이렇게까지 말하면 이해가 되시려나? 그렇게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내보이던가 밖에 나갈 때는 무조건 목줄이 아니고 입마개까지 다 차야 됩니다. 무조건. 아, 물었을 때 어떻게 할 건데? 근데 그거 보상해줄 거야? 뭐 어떻게 해줄 건데? 뭐 치료비만 주고 땡칠 거야? 거기에 대한 정신적 트라우마는? 그거 해줄 거냐고. 안 해줄 거잖아요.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안 해줘. 해봤자 그냥 거의 약간만 부담해줘. 거기가 끝나겠지. 근데 그 동물한테 물렸다는 트라우마 생각보다 셉니다, 그거. 되게 오래가. 전 지금도 거기에 대한 꿈을 꿔요. 그 물렸을 때 꿈을. 근데 그거에 대해 책임을 질 거냐고. 안 질 거잖아. 그러면 목줄랑 막 입마개 하라고 좀. 확 다 자다 보이나 끓여 먹어버리기 전에. 아, 좀 진짜 내가 지금 내가 막 그 주변에도 막 개를 키우는 사람이 좀 있고, 그리고 길거리에나 이 자전거 도로에 운동 갔을 때에도 개를 막 이렇게 풀어놓은 것들이 있어갖고, 아, 볼 때마다 빡치더라고요. 내가 지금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흥분하면서 말했는데, 어쨌든 이거는 진짜 한번 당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이 그냥 벌 받기 전에 개를 키우는 사람들이 다른 집 개한테 한번 물려도 보고 그래갖고 한번 피해를 봐봐야 돼. 사람이 당해봐야 안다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위-, 좀 잔인한 말이긴 하지만은 내가 봤을 때 당해봐야 맞-, 안다고 봅니다. 저는 진짜. 그리고 그걸 막고 싶으면은 최소한 자기에게라도 양심적으로 입마개 다 시키고 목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저는 제 생각에 일단 그 애완견에 대한 그런 쪽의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 아, 오늘 좀 욕을 좀 많이 한 것 같고 좀 열폭한 것 같은데, 아시죠? 지금 너무 좀 막 그랬어요. 그게 막 그저께도 그 꿈에 나와가지고 그게 생각나갖고 좀 열이 좀 많이 받아서 그런 건데, 그거는 좀 걸어들었으면 하고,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또 다른 주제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